자, 요거를 개구리 저기 있으니까 여기 앞에다가 던져. 저기 가까이 던지면 개구리 놀래지? 응.
수호야, 그거 왜 던졌어?
개구리 움직이게 하려고.
개구리 놀라게.
<gasps> 개구리를 놀래키려고?
아빠 바꿨어?
개구리 어디 있는데?
여기.
<gasps> 여기 안에 뭐가 엄청 많네.
그래, 이거 다 올챙이라니까?
이게 다 올챙이야.
이거 다 올챙이야?
어, 여기 꼼질꼼질 되잖아, 애들.
엄마,
응.
일찍 큰 애들은 다 꼼질꼼질.
저기 있구나, 개구리.
어.
이 개구리들가
응. 수호야, 올챙이가 다리가 어떻게 나온다고 그랬지?
나 뒷다리가 먼저 나오고 앞다리가 먼저.
에이, 앞다리가 먼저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뒷다리가 먼저 벌떡, 앞다리가 먼저 벌떡 팔딱
벌떡 팔짝? <laughs> 그렇게 하는 거야?
팔딱 발딱.
그렇구나. 진짜 많다, 여기에. 오, 올챙이가 진짜 많아.
야, 진짜 오랜만에 본다.
우와.
소금쟁이 저기 있다.
안녕, 소금쟁이야.
안녕, 오랜만이지.
넌 누군데?
나 너희 추울 때 없었잖아. 그래서 나 너희 보려고 왔어. 나 누군지 이름 기억해?
그렇구나. 아니, 기억 안 나는데?
수호인데 나.
무슨 수호?
김수호.
아, 김수호?
이름 기억나?
어, 개구리 움직인다.
오, 오, 오.
어? 안녕. 개구리도 수호한테 인사하러 왔나 봐. 어, 저기로 갔다.
안녕. 안녕.
개굴.
안녕.
개굴, 개굴.
개구리가 앞다리랑 뒷다리가 나와서 개구리가 됐나봐.
응.
그렇구나.
꼬리 있는 개구리인데 낮에는 꼬리 없는 개구리야.
응.
코바.
우리 어디 갔다 왔다 뭐 했다 그러고.
어디 가세요? 그네 타러 가요?
같이 탈까 엄마?
엄마도 같이 타? 재밌나요?
네.
끝나고 그러면 이제 놀이터에서 만나. 시연아! 그러면 또 시연이도 걔네 이름 부르고 막 반가워. 이렇게 했고 거기 친구 이름은 누구가 이렇게 했고 누구 그건 이제 알고 왔네.
수호야, 우리 황종갑 할아버지 만나러 갈까?
응.
응.
방울목까지.
그래.
방울모 아빠도 되니까.
맞아. 어떻게 알았지?
어떻게 알았지?